오호, 박혜준! 엄청난 리커버리 보여주면서 경기 마치는 박혜준. 와, 들어가요. 아, 오늘 후반에 참 답답했던 흐름을 이렇게 또 만회하고 있습니다. 와, 들어가요.
오!
야, 까다로운 위치에서 멋진 장면 만들어내는 김민솔 선수입니다. 야, 와,
어, 어!
들어가요. 야, 정말 어려운 위치에서 chip-in 버디 성공.
와, 정말.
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바꾸는 홍정민 선수입니다. 최은우 십이 번 홀. 오호, 들어갔어요.
오.
야, 최은우 선수가 또 이 십이 번 홀에서 샷이글을 성공하면서 단숨에 공동 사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
네, 십사 번 홀이죠. 단차가 좀 심한 십사 번 홀의 송은아 선수입니다. 오!
오, 와, 송은아!
오!
샷이글이 성공됐습니다. 단숨에 공동 이 위. 야, 이게 웬일인가요?
와, 대단하네요.
오늘만 여섯 타를 줄이고 있습니다.